중간에 딸린 파는 세종 분들.
네. 추석을 맞이해서 전부치고 추석 맞이할 네, 음식들을 이제 사러 갑니다. 네, 이따가 시금치랑 쪽파랑 대파랑 이런 거 사갈 겁니다. 나 이거 찍었습니다. 우와, 진짜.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니, 평상시에도.
이거 동고 하얀 거.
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요?
네, 구하는 게 좀 다른 여럿이 드시려면
<laughs> 아니, 맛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이게.
담양에서
네?
그래요?
어? 그 순대는 좀 섞어가지고. 네. 원래 고향은 경남 거창이에요.
아, 거창.
네네네.
하고 있었고 저는 중간에 6년째.
200명이 넘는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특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의 가정에도 평안과 화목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좀 서운했던 가족이 있으면 이번 기회를 맞이해서 앞으로도 같이 화합하면서 화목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먹는 건 여기서.